일병민이.
아니!
와, 씨.
아니! 씨발 이게 왜 돌에 걸렸어? 씨발 집에 풀려.
와, 이 새끼 대단한 새끼네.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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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개씨벌레 새끼야.
예예.
이거 뭐하는 플레이입니까? 치코리타하고 쳐지시네. 아, 선빵 갈긴 다음에.
<laughs> 아니 근데 당신은 어떻게 또 당깁니까?
또 담근 게 아니고 일부러 이렇게 큰 판 짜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.
타짜들끼리. 예?
와 인간이 아니시네. 예예.
방금 판 그 세 판 0kill하고 왔거든요, 사장씨. 10분 만에 게임이 끝났습니다. 이게 10분 만에 막판에.
그 멤버 바꾸고 무떠를 요청하는 바라고 지금 했거든요, 깨박씨가. 사장씨.
바라고 하니 무슨 말입니까?
아 저는 뭐 안 걸리니까.
아니 그러니까 멤버 바꾸고 무떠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
예예.
오케이, 그럼 됐습니다.
아, 존나 약오르네 저 새끼 저.
<laughs> 너희들 알았어. 벌칙을 이행하든 말든 나 안 걸리니까.
아니 전화 누구야? 고소 때린다 진짜로. 아, 씨발 안 들린다고. 개 갓나 새끼야. 전화 끊으라고 개새끼야. 누구야 이거 모르는 뭐. 아씨.
끝나고 몇 시간 할 건지로 정해 빡기다리.
아 뭐야?
아이구야. 목표는 누구? 목표는 아이구야. 구야 구야.
아이고야.
아이구야.
아.
에, 사장씨 뒤에 있습니다. 사장씨, 씨발 사장씨 뒤에 있어요. 씨발 사장씨. 빼는 판단 지렸고요. 사장씨 갑시다. 두 마리인데 피따길. 아, 씨발 알았는데. 아 잠깐만. 여기 바로 오면 뒤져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아! 아! 여기 아직도 씨발.
네.
오케이.
오이구야.
와! 똥 좀 싸고 올게요.
오이구.
또 쏜다, 또 쏜다. 그냥 뒤지세요. 아.
용비 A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나이스 포. 샷 때려야지 왼쪽 각에서.
토론 방송인가요?
수류탄.
아, 오케이 나이스 포.
그렇지.
그렇지 이제 오잖아. 그렇지 어차피 빵킬 할 곳이야.
그렇지.
그렇지.
아,
어차피 빵킬할 거.
아이구야.
그렇지, 이거지.
아휴, 지상 씨가 큰 거에 약하네.
감사합니다.
닥치세요. 그쪽 뱃살 부들부들.
걸릴 것 같으니까 부들부들 부들부들 걸릴까봐 부들부들
그쪽 뱃살 부들부들. 싸패씨 비 오면 배 때문에 다리 안 젖잖아요.
뭐라고요?
<laughs> 배 때문에 다리가 배 때문에
머리만 젖잖아요. 존나 부러워요, 싸패씨 그쪽 몸매.
제발.
과일집 사장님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와, 씨발.
아, 저 새끼 추마해마. 전자는
와, 씨발 너무 억울해.
끝난 거야?
이 면살 끝났고요.
So cute.
아 씨발! 아 씨발!
나 제발, 제발.
제발 홀씨! 아 씨발! 개새끼야! 족같은 새끼야! 씨발 이걸 개새끼야!
<laughs> 아니 왜 나한테 지랄이지?
나이스. 안 그만해.
<laughs>
안 그만해.
여기서 드링크 쳐뽑고 있네. 에라이 <laughs> 빌어먹을 놈아.
와, 저기서 씨발 학창시절 때 음료수 셔틀 했던 그대로 버릇 나오네, 저 새끼들.
<laughs> 드링크를
야,
자파민격부터 뒤져. 아이고야.
역겹긴 하다.
아이고.
<laughs> 원래 당근 식품이고.
아, 씨발.
에이스!
저거 왜 브리핑 안 해주시죠, 싸패 새끼씨?
나!
저거 왜 브리핑 안 해주시냐, 오른쪽에 새끼야!
내밀. 와 모르는 거.
2kill 1kill. 무럭무럭 자라고. 어이구야, 이 새끼가 나도 똑같이 줘.
어휴,
예정돼 있어.
<clears throat>
아 근데 너네 뭐하냐?
배그한다, 이 새끼야.
에이, 재밌겠다. 누가 걸려? 지금 유력한 후보가 이지상 씨죠?
그 싸패 씨, 아까 놀린 거 사과드립니다. 도와주실 수 있나요? 혹시?
지상 씨 도와드려요?
도와주십시오, 싸패 씨.
싫은데요?
<laughs>
<laughs>
사장씨, 지상씨
치세요.
예예.
즐기시라고요.
치시라고요.
전 너무 즐기고 있는데요? 너무 여유롭다. 뭐 있죠?
새끼야, 개구라를 치셨. 어?
아이구야.
반전! 여러분들 반전? 근데 거길 간다고? 왜? 로조? 핵 있다며.
나이스!
아이구야. 지상씨. 아이구야. 기어가는 거 1kill.
발 뻗고 있을 수가 없겠는데 이거? 샤! 분위기 띄울 땐 댄스 뮤직 한 곡 때리고 무드 잡을 땐 발라드.
다리 없어. 제가 볼 때 지상씨 다리 없어. 다리 없어. 쟤네가 다리 애들이야.
아, 씨, 마야, 그거 틀지 말라. 오디오 트는 건 반칙입니다, 진짜로 방금. 아, 이거 트는 거
김성태! 예, 김성태! 김결은 김성태!
빨.
안 들려, 개새끼야! 좀. 잘 안 들려.
남자는 낭자를 알아야 해!
아, 씨발 개새끼.
영화 한 편 찍으시자!
아,
그대의 연예인이 되어
그만 연예인 개새끼 안 돼도 되니까. 아, 씨발 렉.
해주세요. 같은 마음으로
미친 새끼야 닥치라고 좀 개새끼야.
야, 닥치라고 이 새끼야.
<laughs> 씨발.
웃는데 항상 게 인기와 이기한 이벤트 셔셔 준비 다 끝났으니 우란 나를 말씀하셔 셔 분위기 띄울 때 댄스 뮤직 한 곡 때리고 무드 잡을 때 발라드 한 곡 꽂고
아씨. 와 개새끼 저.
역겨워 죽겠다 씨발.
난 당신의 댄스 가수.
아니야.
좋겠는데 이거? 따르르
아 씨발.
나 박사장 박사장 난 당신의 연예인 연 에.
난 그대의 연예인, 난 그대의 연예인.
야야 싸패 당고 개새야. 지상아 길 다 몰아줄게 좀 이따. 개 미친 새끼 저 담궈.
야, 기상아 다 몰아줄게. 야, 기상아 몰아줄게.
믿어도 돼? 수류탄 좀 먹어.
씨발 라송으로 가야 되겠다. 라송으로 가야 된다 형들.
나 킬 안 해도 돼. 나 9kill이야. 앞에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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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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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
확인.
라라라라라라라
4번 4번.
좀 주시면 내가 오른쪽 개새끼야 닥쳐 이 미친 새끼야.
쟤네 우리 봤다.
한 명이야?
한 명 한 명 본 거.
내가 하기침 펴줄게 하기침.
여기 열로 뺐다. 일로 뺐어 일로.
바이디 바이디 바이디.
바이디로 뺐어.
확인. 야 뭐
나무 뒤에 하나 더.
왼쪽 큰 게 도는 것 좀 봐주면 안 돼 누가?
잘하네 야 잘하네.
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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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요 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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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요
아 나 야 씨발 손 떨리는데 잠깐만 기다려봐. 1킬만 더 먼저.
언덕 능선에 있어. 얘네 여기 다 뺐다.
야 어디서 샷 돌아.
라
나 어딘지 모르겠어 소리가.
연막까지 능선, 연막까지 능선.
라라라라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저기 여기 NW 330
야 너무 크게 넌 난 새끼 조심. 어
여보 여보 여보요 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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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요
악 벌린다. 깨박 보이지? 벌리는 거.
아 씨발 손 떨려.
좀 잡아!
여기 우측 좌측
개새끼야.
<laughs> 야 오른쪽 돌았잖아.
앞쪽 뒤쪽 룰 위반이에요. 룰 위반이에요.
오른쪽 오른쪽.
룰 위반이에요. 룰 위반이에요.
아 씨발 샷발 오른쪽 돌았잖아.
룰 위반이에요.
나이스. 좀 안 걸렸다. 아 나 씨발 샷. 나 일단 안 걸렸지. 개새끼 때문에 집중이 안 되네 진짜로 씨발. 아 일단 안 걸렸지.
묻더나 하죠.
꺼지세요.
아 묻더 한번 해드렸잖아요. 묻더나 해요.
맨입으로 하긴 좀 그렇고 저도.
그건 맞지. 이게 지루라기 볼 수 있을까요? 그 대루라기 보고 오시고 지루라기 한 번만 해주실래요?
데이요. 유연한데 이거 좀. 소리 좋네. 진짜 이 새끼 전혀 프로였던 선수가 이렇게 있어. 아.